자, 이거 유형 몇 개만 풀어볼게. 예, 얘들아, 이거 봐봐. 자, 이거 풀어볼게. 자, 얘는 이렇게 풀 수 있어. 얘. 잘 봐. 이거 봐. 얘는 N A N은 S N 마이너스 S N 마이너스 S N 마이너스 S N 마이너스 이렇게 계산해서 계산해 주면 돼. 알았지? 오케이? 응. 자, 지효 이거 봐. 자, 다시 해볼게. 이거 봐. S N 마이너스 S N 마이너스를 이렇게 계산해 주면 돼. 알겠지? 알겠어, 모르겠어? 응. 에스엔이 에이엔 제곱 플러스 비엔 플러스 C야. 알았지? 그럼 일반항 에이엔은 어떻게 구해? 이에이엔 플러스 비 마이너스 A야. 알겠지? 어? 어. 에스엔이 비엔 플러스 C야. 그럼 일반항 에이엔은 A 자리에 뭐 대입한 거야? 영 들어가면 되겠지? 그치? 그러면 이거는 몇이야? 일반항 에이엔은 B야. 알겠지? 맞지? 응. 이에이엔, 영 엔, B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지? 자, 이거 다시 봐. 다시 해볼게. 이거 봐봐. 잘 봐. 그러면 얘는 뭐야? S 마이너스 S 마이너스를 해주면 이 곱하기 영, 얘에서 빼주면 백. 그냥 백이야, 이건. 얘, 이거는 백이지. 이렇게 써있으면 백이야. 맞아? 알겠어? 응. 따라서 A, N A N은 백, A N은 n분의 백, A N은 n분의 백. 따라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사십구까지 n분의 백 이렇게 푸는 거야. 이게 제일 올바른 풀이야. 알겠어? 그 다음에 또 차이가 몇 개 차이? 한 개 차이. 그러니까 백으로 꺼내고 한 개, 한 개. 그치? 그러면 일 넣어주면 일분의 일. 그리고 뒤에 있는 건 마이너스지? 마이너스 사십구 넣어주면 이렇게 돼. 됐지? 응. 됐지? 자, 그 다음 또 지우야, 잘 봐. N 곱하기 에이엔 구해봐. 엔에이엔이 뭐야?
이 플러스
아니, 엔에이엔 제일 마지막 거 얘. 에이엔, 엔에이엔. 에스엠아이에스, 에스엠아이에스를 해줘야지. 어, 불러. 시작. 얘는 어?
이 엔 이 엔 아, 사 엔 플러스 일.
사 엔. 이렇게 되겠지? 맞지? 그리고 그대로 갖다 대입하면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얘 그대로 넣어주면 사 엔. 야, 문제 이거 맞냐?
음.
아, n으로 나눠야지. 어, n으로 나눠야지. 에이엔은 따라서 n분의 사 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이. 이거 계산해 주라는 얘기지? 어렵지 않지? 그치? 자, 그 다음. 잘 봐. 이거 못 구하겠는 사람 손들어. 나 모르겠다 이거. 아직 안 구했다 손들어. 빨리 해 지금. 자, 구한 사람은